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밖에 눈도 오고 날씨도 춥고 해서 일을 마치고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집사람이 김치 부침이를 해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옆에 부치고 있길래 제가 옆에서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. 이 부침이는 그렇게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김치 좀 조금 쓸고 양파 좀 조금 넣고 이 파 조금 썰어 놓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프라이팬에다 식용유 조금 넣고 부치면은 맛있는 김치 부침이 됩니다. 지금 처음부터 집사람이 한번 부치는 것을 제가 영상을 찍어 보면은 지금 이게 식용유지? 콩기름?
식용유.
식용유요? 딱 얇게 부쳐야 맛있던데, 두꺼운 거보다. 이게 뭐뭐 들어갔나 얘기 좀 해봐요.
아까 얘기했잖아요.
아니, 나는 김치밖에 모르니까 파하고 그리고 또
양파, 그 다음에 대파, 그 다음에 계란 두 개, 음, 계란 두 개하고 또 여기다 저기 감자, 감자 저기 녹말가루
아, 그래서 맛있구나. 생간장 갈아놓는 게 더 맛있을 거예요.
급하게 저기 부쳐달라 그래서.
음, 일하기 힘들으니까 간식으로 먹으려고 하는구나, 저녁에. 요새는 바빠가지고 밤에도 이제 고추 가식할 상추도 담고 그러니까 그, 그 아들들이 해달래서 이거 해준 거구먼.
음, 뭐 얘기해요.
음, 색깔 이쁘다.
그전에 저 어머니가 부침개 해줄 때는 김치를 저 밀가루 살짝 이게 갠 거 넣고서는 김치를 쭉쭉 쭉쭉 그러니까 쭉쭉 펴서 한 세네 줄 넣고서 위에다 또 살짝 붓고 하면 그냥은 안 찢어지던데 찢어 먹으면 맛있는데.
김치 짝짝 짝짝 저기 이게 그래도 먹기가 편해.
그래 곱게 쓰는 게 김치도 맛있는 걸로 해야 부침도 더 맛있어.
기름이 좀.
그래도 여러 가지 들어갔네 여기에.
몇 가지 들어가야 맛있지.
근데 난 감자만 부쳐가지고 하는 게 또 되게 맛있대. 생감자 갈아가지고 부치는 거.
여름에 이제 감자 심어서, 감자 심어서 그때 부치면,
녹두, 부- 녹두 부침이 또 맛있. 녹, 녹두 부침은 식어도 맛있어.
감자 심어가지고 여름에 한번 부쳐. 준영이 저쪽 싸줘야 되겠네. 이거 먹어라.
아들 집에 갈 때?
응.
그러면 잘 먹겠지. 그러면 할머니가 부쳐줬다고 전화 올래나?
그러지, 원래는.
할머니 부침개디 해주셔서 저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안 올 것 같은데. 그냥 먹고 말지.
오늘은 날씨도 춥고 눈도 오고 그래서 저녁 때 김치 부침이를 몇 종 만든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먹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